안녕하세요, 동의보감입니다. 소득공제 자료 제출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기타 작업, 증빙자료 제출에 들어갑니다. 한의원 정보를 확인하신 뒤 본인 부담금과 비급여를 어디서 가져올지를 정해야 됩니다. 접수실 환자관리에서 금액 가져오기, 일일 작업, 접수실 환자관리에서 해당 금액을 가져옵니다. 수납장부에서 금액 가져오기, 수납장부에 기록되어 있는 금액을 가져옵니다. 환자 진료에 입력한 수납금액 가져오기, 진료에 입력되어 있는 수납금액을 가져옵니다. 일일 영수증에서 금액 가져오기, 연말정산에서 금액 가져오기, 각각 일일 영수증, 연말정산에서 금액을 가져옵니다. 수납장부에 입력한 금액과 환자 진료에 있는 본인부담금 합해서 가져오기, 진료창에는 본인부담금이 적혀있고 수납장부에는 비급여가 적혀있을 때 합해서 가져옵니다. 접수실 환자관리에서 입력한 금액과 환자 진료에 있는 본인부담금 합해서 가져오기, 접수실 환자관리에서 비급여 금액과 진료 후 본인부담금 금액을 합해서 가져옵니다. 수납장부에서 금액을 가져오겠습니다. 지역가입자는 선택사항입니다. 카드 단말기를 연동해서 쓰실 경우에는 카드를 체크해줍니다. 제출 자료 생성, 제출기간만큼의 자료를 생성합니다. 기존 자료에 추가, 이미 만들어진 자료에 새로운 자료를 추가합니다. 추가하는 제출기간과 이미 생성된 자료 기간에 중복되는 경우 진행되지 않으므로 추가 기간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기존 자료 지우고 다시 생성, 기존 자료 지우고 다시 생성은 전체 자료 삭제 후 제출기간만큼의 자료를 재생성해주는 작업이므로 꼭 확인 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목록 중 삭제를 원하시는 목록이 있으면은 delete 키로 삭제를 해주시고, 추가를 원하시면은 insert 키를 누르신 뒤 환자를 검색 후 정보를 추가해줍니다. 제출서 양식 장식을 하시면은 제출하실 파일이 만들어집니다. 한의원 명의로 로그인 해줍니다. 조회 발급, 연말정산 간소화, 소득 세액공제 자료 제출 들어갑니다. 자료 종류는 의료비로 합니다. 파일 선택 후 C 드라이브 안에 winhan 폴더, 자료 폴더 안에 소득공제 폴더 선택해줍니다. 체크 후 업로드, 검증하기를 진행해줍니다. 새로 고침 누르시면은 제출 가능이 뜹니다. 체크 후 제출하기를 누르시면 끝납니다. 검증하기 이후 검증 결과에 오류가 뜨면 오류 건수의 숫자 부분을 클릭하실 경우 오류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